오케이, 최대한 뭔가 이것저것 다 꺼보자. 이것저것 끄다 보면은 뭐 클라렉이 좀 덜하지 않겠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랭크 게임 티모 학개론. 일단은 상대방 정글이 사일러스예요. 아, 사일러스 저거 좀 집중 좀 해야겠다. 정글이 자르반이긴 한데 이거 빨리 굴려야 되거든요, 사일러스면은. 이거 후반 가면은 조합이 노틸에다가 카이사에다가 레넥톤 중간에서 설치고 있을 거고, 거기에다가 파이크 궁 뺏어가지고, 아니면 이즈 궁 뺏어가지고, 아니면 피즈 궁, 아니면 자르반 궁, 뭘 뺏어도 좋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티모 버섯 말고는 뭘 뺏어도 다 좋네. 야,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 좀 해볼게요. 일단 top에서 레넥톤 최대한 두드려 패는 걸로. 그럼 최대한 두드려 패보자고. 띠까뚜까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레넥톤님. 레넥톤 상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한 분씩 두 분씩 이렇게 계시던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 거북이가 찢어줄게요. 자, 하나 먹고 저 친구는 Q로 편하게 먹어요. 굉장히 얄미워요. 아, 이거 미니언, 어우, 뭐야, 쟤 왜 두 개야? 오이씨, 너 왜 두 개밖에 못 먹었냐? 이게 A땅 클릭을 막 쓰면은 안 좋은데 한 번씩 챔프 때림. 자, 이제 2레벨인데 앞무빙 치면서, 아이, 실명 날라가는 건데, 실명 이거 날라가는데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바로 그냥 직발이었으면 좋겠어. 입까지 이거를 갖다 대는 시간을 계산한 건가 봐요. 저게 바로 날라가는 게 아니야. 그냥 누르면 바로 펴 하고 날라가야지 뭘 또 이까지 막대기 갖다 대고 있냐? 응? 일단 자르반 왔거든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오케이, 딜교환 이득 빡시겠다. 이러면 top 주도권 확실하게 가져가면서 자르반이 사일러스랑 만났을 때 자, 지원을 갈 수가 있죠. 아, 난 대포 또 못 먹었어. 망할 공격 속도. 아, 너 왜 안 무빙 친 거야 방금? 먹고 싶었어? 아니면 맞고 싶었어? 먹고 싶었던 거야? 맞고 싶었던 거야? 확실하게 말해. 확실하게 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아이고야, 우리 미니언 엉아들 잘한다. 오케이, 레넥톤 최대한 못 먹게. 최대한 괴롭혀야 돼요. 이렇게 이런 거 먹는 거 가만히 봐줄 정도로 착한 티모 아니에요. 티모는 천사가 아닙니다. 한 대 더. 완전히 빈사 상태. 라인은 당겨지고 있습니다. 자, 토마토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레넥톤이 텔을 타던지 말던지 라인 당겨서 먹으면 된다는 점. 자, 그리고 16, 16개밖에 못 먹어가지고 돈이 없을 거예요 아마도. 집가도 롱 소드 한 개? 아이고야, 이거 뭐야 이거? 완두콩에다가 마법무효와 망토? 촌조가리 하나 사오셨는데 그 정도는 어림도 없어요. 어림도 없어요. 네, 실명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아유, 잘 가요. 플래시 왜 쓴 거야? 한 대, 두 대, 세 대. 오케이, 밀어준다. 나이스. 이거 당겨진다고 그냥 냅두고 가는 것보다 먹고 집 가는 게 훨씬 이득이거든요. 왜냐면 아이템이 안 나와가지고 그냥 집 가면. 일단 1100원은 기본적으로 레넥톤 상대로 1100원은 모으고 집 가야 돼요. 첫 기한 때. 첫 기한 때 1100원 밑으로 모은다. 아, 그 끔찍합니다. 진짜 팔목 보호대도 안 나오고 데미지는 데미지고 아프기도 아픈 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야, 뭐야, 나 왜 앞으로 나갔지? 아, 똑똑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사일이 먹었다. 그래도 사일 top이고 최대한 시간 끌었어요. 스펠을 아무것도 안 뺐죠? 이거 나오고 와드에다가 토마토 한 개. 오케이. 이제 이 친구 패러 가면 되는 거야. 사일러스가 미드로 갈 것 같기는 한데. 야, bottom 왜 이렇게 시게 많냐? 아, 이거 사일러스 top이다. 아, 버섯도 없어가지고 애매하긴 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깝쳐? 사일러스 미드인데? 미드인 거 보고 내가 한 거예요. 얘 플레이 되게 멍청하게 한다. 응. 건방지네요. 레넥톤 no궁. 너 궁 빠졌으니까 다음 턴 나한테 무조건 죽어요. 아시겠죠? 와드 한번 하고 와드 지웁시다. 어차피 레넥톤 지금 와도 나 못 이겨. 이제 평화로운 일상이에요 다시. 헤르메스 사왔어. 근데 이 친구 뒤에 사일러스가 왔을 수도 있어. 저렇게 대놓고 부시 플레이 하는 거 보면은 사일러스일 가능성이 꽤 큽니다. 오케이. 평타를 견제해도 안 들어오면은 계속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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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스펠 안 뺐죠? 저만 쓰기도 아까웠어요. 다음 턴에 솔킬 한번 더 낼 수 있어요 이러면. 짠. 난 채굴해야지. 얘가 아까 텔을 분명히 탔단 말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노텔일 거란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거 사일러스가 와도 내가 이겨. 미안한데. 왜 왔어? 오케이 오케이. 집으로 갑시다. <laughs> 사일러스 no궁이 의미가 있겠냐만 하긴만 있겠냐 싶지만서도 일단은 찍어보자. 1900원 있고 신발 하나 사고 요거 요거. 방금 사일러스 무슨 생각으로 온 걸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무슨 생각으로 온 걸까? 이해가 안 되네. 아니 저게 차라리 정글 앨리스 이런 거였으면은 납득이라도 해. 이블린 이런 거나. 근데 사일러스 들고 티모한테 이긴다는 발상은 좀 어메이징하네요. 역시 어메이징 협곡.
내가 대놓고 들어가니까 무섭지. 자르반 어디 있는지 몰라서. 너 왜 안 싸워 갑자기 나랑? 야, 너 원래 들어와야 정상 아니냐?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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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러세요 갑자기? 어? 어? 안녕? 너 이미 실루엣이 보였다? 두 대 맞아라. 미니언 몇 대 맞는 거보다 내가 한 대 더 때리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메롱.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이고, 사일러스 또 올 수도 있는데 토마토 한 개 미리 먹어놓자. 아까 위쪽에서 본 것 같거든. 이번에는 질 수도 있고 스킬 다 피하면 이기고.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내려갔다. 레넥톤 노플인 거. <clears throat> 뭘까요? 레넥톤 노텔? 야, 근데 너 풀이랑 궁도 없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덤벼? 방금 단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었는데 그냥 대충 했어요. 네. 평타 한 두 대 내가 일부러 맞아주면서 싸웠거든요. 그 정도 여유가 있었다는 거. 자자자자자자. 아, 라인 하나만 더 먹고 가자. 하나, 둘. 자, 집으로 갑시다. 야, 끝났다 진짜. 이거 어떡하냐? 쌀 밑에 있고 아리 여기 있고 레넥톤 top으로 올 거고. 근데 저거를 퍼블 포탑 내기에는 레넥톤이 일단 온 거예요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저거는 포탑이 우리 팀 미니언 좀 녹이게끔 냅두고 공속칼 하나 가가지고 좀 여유롭게 패자. 공속칼 하나 가면은 평타 한 대 때릴 거 두 대 때릴 수 있거든요. 그럼 그 두 대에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점화 없이 전멸 없이 레넥톤 확실하게 보낼 수 있다는 점. 근데 레넥톤 진짜 말렸다. 얘 내려간다. 레넥 내려가요.
제압되었습니다.
레넥톤 내려갔다. 그냥 밀어버릴게요. 나이스. 퍼블 포탑은 티모 거. 여기서 아리가 top으로 올 수도 있는데 그건 진짜 넌센스고. 하나, 둘, 셋, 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퍼블 포탑 먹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카이사까지 이제 죽는다. 이즈 노란 딱지 붙었네? 와드 한번 해주고. 자, 잠깐 은신했다가 요거 큰 거만 빼먹어줍니다. 나머지는 관심이 없고 일단 라인부터 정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먹다가 상대팀이 라인 복귀해버리면은 내가 이거 라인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해야 되나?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그런 시간이 없어져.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몇 대 때리다가 미니언 없어지고 상대 왔을 때 그때 내가 정리를 해도 늦지 않아. 먹자고. 한 대, 두 대, 세 대. 봐봐. 단검 가니까 한 대 때릴 거 두 대 때리니까 지우잖아, 저런 거. 다 저쪽에 와드 없어요. 확실해요. 사일이 뒤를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한번 바로 뛰어가 볼게요. 오케이, 씹었죠? 전화 받고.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깨닫지 못했을 뿐. 깨달았어? 깨달았네. 근데 점멸 쓰긴 좀 아까웠어. 쫓아갔으면 잡기는 했는데 그냥 봐줍시다. 다이아 랭크는 여유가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건 잡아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선 넘는 거잖아 저거는. 일단 300원이고 아주 좋아요. 무난한 거야. 신발 하나 사고. 쐐기검? 쐐기검 하나 가자. 쐐기검. 원래 악마의 마법사를 먼저 가는 편이긴 한데 그냥 뭔가 도랄링을 팔기 싫어요. 오늘은 뭔가 왠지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이 반지를 팔면 게임 질 것 같아. 뭔가가 오늘은 이거 반지 팔면 질 것 같아. 겸비 어서 온나. 겸비 생일 축하 고맙고. 아, 이제 6분 남았네. 생일 축하 thank you. 네, 전령 먹었다.
한 대, 두 대. 저거를 못 잡아? 저거 못 잡나. 블루가 없네. 사일러스 한번 올법 하거든요 이거. 아, 나이스. 잘 끌었다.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빅 웨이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 하나만 정리해주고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사일러스 있을 거니까. 사일러스랑 노틸 이쪽에 어때하고 버스도 깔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bottom 잘 깠다. 뭔가 우리 팀이 좀 빠르게 굴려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뭐 나쁜 속도는 아니야 지금. Bottom 지고 있던 거 충분히 잘 비볐고, 피즈도 지금 아리가 4kill이나 먹었는데 잘 버티고 있으니까. 걸자. 이거 다 잡자.
적이 미쳐 날뛰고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그로 오졌다 방금. <laughs> 어그로 오졌다. 내셔가 좀만 일찍 나왔으면은, 내셔 나오고 나서 이 친구들을 내가 때리고 있었으면은 분명히 quadra kill 이상 했을 텐데, quadra 아니면 펜타였는데 좀 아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바로 와줘야 된다. 야, 얘는 일단 빠져라. 눈에 물린다. 다리 안 좋아요. 가자. 레넥 top. 이쪽에 내가 시야 먹어놨지롱. 가자. 이거 제가 왔을 때 top 거세요. 파이크님, 자르반님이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럼 top 운영 돌림. 팀게임이 안 되잖음.
그거 좀 따가울 거야. 하나, 둘, 셋, 넷.
이거 막아야지. 너 뭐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미드가 합류가 안 된다. 파이크는 원래 좀 많이 쫄아있는 친구고 플레이를 굉장히 소극적으로 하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왜 이렇게 무리를 하지? 이거를 쳐. 뭐해요. 4명. 레넥톤 계속 성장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심지어 막타 내가 먹었네.
우리 팀이 좀 많이 못하긴 한다. 우리 팀 믿으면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팀게임 안 돼요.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자는 거죠? 봇 한 명 가라.
공정하게 싸우자.
이거 밉니다 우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 그냥 게임 분위기가 대체적으로 일반 게임 같다. 되게 애들이 일반 게임처럼 한다. 레넥톤 쇼진에다가 가인까지 나왔네. 저 어그로 핑퐁 심하거든요. 최대한 카이사부터 잘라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입니다.
설마 설마 했는데 궁 안 쓰고 있었네. 오케이, 피는 어느 정도 찾고. 상대가 무조건 걸려고 할 텐데 요거까지만 밀고 빠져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먹고 빠지면서 용. 아, 지금 3,800원 있다 얘들아. 이건 나 무조건 캐리해야겠다. 너네 많이 아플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건 누가 봐도 티모 하드 캐리다. <laughs> 야, 이거 팀 게임이고 운영 측면이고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이크가 봐봐 못해. 제가 아까 bottom 내가 여러 번 갔을 때도 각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
출동 준비 완료.
일단 초식이 나오고 라바돈 나오고 됐다. <clears throat> 레드를 이즈가 일단 먹게 냅두고, 이즈가 WQ, WQ 딜은 일단은 오지게 세. 저 친구가 일단 딜은 세요. 못 믿겠어. 시야가 하나도 없네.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뭐야, 내가 어제 이즈랑 만났었어? 이즈랑 만났었다고?
출동 준비 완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가고.
거야.
레넥톤 자른 거 꽤 크거든요? 레넥톤 자른 거. 나이스. 잡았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부터 밀어. 자르반 궁이 좀 오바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르반 궁이랑 카이사랑 별도로 따로 조심해줘야 돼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카이사 no궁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명?
아군이
아무것도 못하죠? 오케이, 승리! 빰빠람빰 빼옴스. 아, 뭔가 제가 좀 지금 정신이 제정신이 아니라서 이런저런 좀 쓰잘데기 없는 말들이 좀 많았는데, 일단 레넥톤 상대법이었어요, 여러분. 레넥톤 상대 가장 최신 건데 정신이 좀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일단 이즈리얼 하나 주고, 자, 11kill 2death 8어시. 뭐야, 나 날개 받았다. <laughs> 나 깃털 받았어요. 아이, 좋아라, 좋아라, 좋아라. 일단 14점 모르고 딜량은 당연히 1등. <laughs> 일단은 이렇게 명예 싹쓸이 하면서 다음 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출동!